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어, 코인에 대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자, 오십일선, 제가 그렇게 강조드렸던 오십일선이 강하게 뚫리면서 오늘도 상승이 이어져 줬다. 어, 지금 모든 세계 증시가 어, 좋은 상태입니다. 지금 반등이 확실히 나오고 있어요. 진짜 이런 거 보면, 어, 좀 많은 생각이 듭니다. 아, 역시나 난세의 영웅이 등장하는구나. 그 영웅이 누구냐? 씨부레 이 바로 떨칼 아닙니까? 예? 이제 롱 잡은 거 팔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가지고 있다. 어, 롱 곱하기 다섯 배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어, 굉장히, 어, 이 발바닥 각질에서, 어, 포지션을 잘 잡았다. 어, 제가 보는 거는, 어, 그래도 무난하게 이 이만 팔천 선까지 가지 않을까. 어, 아마 이 업비트 기준으로 삼천육백만 원까지는, 어, 좀 달려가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뭐 한 번에 가면 좋겠지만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좀 괴롭힘을 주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선은 삼천육백만 원, 사천만 원까지, 어, 한 번 더 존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 있다. 야, 씨부레 아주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다. 어, 하지만 한편으로는 좀 씁쓸합니다. 어, 왜냐? 자, 플로우가, 어, 이제 어제도 약 십 퍼센트, 오늘도 한, 어, 그 정도 올라주고 있는데, 자, 제가 그랬죠. 에? 플로우 십 퍼센트 오를 때마다 지금 삼만 오백 원인 평단가에, 어, 마이너스 구십삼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 오를 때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씩 줄고 있어요. 어, 그럼 구십일 퍼센트가 깎이려면 일 퍼센트씩 하면 보자, 거의 백 퍼센트를 해야 십 퍼센트가 까이니까 거의 구백이십 퍼센트는 올라야, 어, 이 마이너스가 만회가 된다. 구백이십 퍼센트가 아닌데? 구천이백 퍼센트냐? 와, 진짜 씨부레 이거 난 솔직히 십 퍼센트 올라도 기분 일도 안 좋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들 난리가 났더라고요. 여러분들 좋아하지 마세요. 어, 플로우가 괜히 플로우냐? 얘 지금 낮아요. 거래 대금도. 이땅, 이땅 거래 대금으로 절대 올릴 수가 없어. 어, 이거 짝퉁 반등입니다. 짝퉁 반등. 어, 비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르는 거다. 이 개별 종목이라면, 어, 정말 다르게 올리거든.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렇게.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누사이퍼 말고, 어, 내가 원하는 그림은 좀 확실히 봐도 다른 움직임이 있잖아. 어, 지금 뭐 솔직히 코인에 대한 호재가 잘 없으니까 개별에, 개별 그런 코인에 대해 호재가 없어서 지금 딱히 뭐 그런 움직임이 보여주는 게 하나도 없네. 어? 다 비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르는 느낌인데 그냥 코인 자체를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씨부레 이 불장에 불장 아니에요 지금. 어, 내가 그랬죠. 하락 중에 건강한 조정일 뿐이다. 음, 더 하락할 게 뻔하다. 그냥 하질 마. 음. 지금 이렇게 오른 이유도 약간 미국 시장이랑 연관이 돼 있습니다. 코인이 오를 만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미국 시장이 좋고, 어, 경제 쪽에서도, 어, 소비성이 강하다. 아직까지는. 어, 우리 경제가 버틸만 하다. 아무리 금리 인상이라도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와서 반등을 하고 있고, 어, 지금 넷플릭스도 그래요. 넷플릭스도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좋게 나왔죠. 어, 좋게 나온 게 아니라 안 좋게 나올 예정이었는데 생각보다 안 좋, 안 좋지 않다. 어, 그리고 또 약간 중요한 점. 어, 네, 뭐였지? 그 변호사는 우영우인가? 저는 그거 안 봅니다. 짤로 많이 봤는데, 어, 그게 거의 지금 뭐, 핫하다죠? 그게 지금 넷플릭스 글로벌 세계 일 등이라는데, 어, 이게 옷겜처럼 될 수도 있다. 지금 해외에서 난리가 났다잖아. 어, 플 to the 로 to the 우. 예, 아시겠습니까? 플로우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 신규 매수자들은 플로우 사면 좋다 이러는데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플로우 사다가, 어, 내가, 어, 플로우 사다가 내 구독자 칠천 명들이 다 위험해졌어. 어, 정말 그 정도로 무서운 애이기 때문에, 어, 플로우 살 바에 내가 항상 그랬지. 비트를 사라. 어, 그게 답이다. 안전한 게 최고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코인으로 돈 벌었다는 애들 내 주위에 없어 이제. 어, 코인으로 다 전재산 망가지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코인은 너무 위험하다. 이제는 주식 쪽으로 돌아갈 때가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 주식 쪽보다 좋은 건 뭐다? 그냥 월급을 저축하는 게 최고였다. 십 년 전에도 그렇고, 이제 십 년 전부터 이제 투자를 했으니까 십 년 전에도 그렇고, 뭐, 이 올해도 역시나 부동산 투자 아니면 그냥 월급 저축이 최고였다. 어, 십 년 전에도 그랬거든. 음. 뭐 그렇게 되네요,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인터넷 강원랜드판에 들어온 이상 어차피 여러분들은 이 도박판에서 못 벗어나. 나랑 평생 가야 되거든. <laughs> 나있다. 어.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 스레스홀드는 전 계속 존버입니다. 예, 스레스홀드 이거 무조건 존버고, 썬더코어도 무조건 존버다. 어, 어, 지금 비티씨 쪽에서도 뭐 딱히 뭐 보여지는 건 없네요, 여러분들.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존버뿐이다. 빨리 이 악재가 하나씩 벗겨져야 그때 진정한 상승이 나오지. 지금은 내가 봤을 때 짜가 상승이라고 봐요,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켜만 봅시다. 자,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